안녕, 샤샤.
분홍이 샤시.
짜잔.
<laughs> 웃고 있, 어.
귀여워. 흐잇!
호잇? 어, 웃고 있다가 뒤집으니까
엄마, 여기 분홍색 막대기.
삐죽하고 있네.
보자.
어, 하트 있다.
얘는 짱구.
생글이는 짱구.
얘는 초코비.
초코비.
짱구가 먹는 채널이야.
와, 요즘에는 이렇게 변신하는 문어가 또 유행인가 봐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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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색깔이 변했다. 냠, 냠, 냠. 아이, 귀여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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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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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 변신! 표정 변신!
머리가 너무 커요.
<laughs>
귀여워. 이거 먹어도 돼?
응, 먹어도 돼.
그래? 안녕. 초콜릿 팔아요. 저 이거 살래요. 네, 삼천 원이에요. 여기요. 네. 냠냠냠냠냠냠. 다 먹었습니다. 여기요. 휴지통에 버리세요.
그래? 그럼 효진이는 뭘 시켰어?
응, 내가 시켰어. 불고기 버거 너 많이 줄게.
고마워. 나 정말 잘 먹을 수 있어.
난 치킨이랑 그다음엔 어, 치즈 먹었어.
치즈 스틱이야, 치즈 스틱.
치즈 스틱 다음에 햄버거 시켰어.
고마워. 아, 난 너가 너무 좋은 것 같아.
효진이가 좋지. 어, 너무
응, 효진이도 너무 좋아. <laughs>
나도 한번 안아볼래.
근데 있잖아.
어.
내가 있잖아. 보니까 있잖아. 나는 여기도 편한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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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게 너무 편해. <laughs>
<laughs>
머리 위에 있는 게 너무 편해.
아, <laughs> 모자 같다. 문어 모자.
난 모자가 아니라고.
<laughs>
친구야, 친구.
우리 문어가 우리 친구 안 돼.
응. 어, 떨어진다. 나 조심해줘.
유치원 갈 때까지 빨판으로 붙어 있을 거야. 맞지?
응.
귀여워.
나야, 문어 줄게. 굿이에요, 굿. 뼈가 없네? 응, 뼈가 없어. 이건 뼈가 없는 거야.
그럼요. 뼈가 없죠.
물고기 먹어. 맛있어요. 치킨. 치킨. 치킨.
포즈 한번 잡아줘요. 사진 찍어주게. 그건 썸네일. 하나, 둘, 셋. 됐다. <laughs> 입에 이건 뭡니까? 어, 자기 얼굴 보고 흐뭇해하고 있어. <laughs>
이거? 또 와봤는데.
둘이 붙어 앉으면 안 돼?
붙어 앉아봐. 크록스. 시원한 크록스.
멈춰!
<laughs> 그대로 멈춰라.
다리 멈춰! 다리 쭉! 다리 쭉 펴줘.
우와, 예쁘다. 색깔 상콤상콤. 예쁘네. 안녕.
봐봐, 여기가 상콤이고 여기가 달콤.
상콤이고 달콤이야?
상콤 달콤.
와, 근데 우리가 여기를 둥둥 떠다니네. 이름 가짜입니다. 놀러 간다기.
와!
사진 찍어줘.
<laughs> 동영상 찍고 있는데?
사진 찍어줘. 해도 된대.
어?
돌멩이 같지?
야? 모래라고? 헐. 다 으시, 으스러지네?
돌같지?
응.
던져봐. 이거 봐. 아, 선생님이 말했는데
응.
모래는 합치면 힘이 엄청 세대.
아, 모래는 힘을 합치면 엄청 세지는구나. 그래서 그 모래는 너무 힘이 세서 부러지지가 않네?
맞아. 근데 왜 부딪혀? 봐봐, 부서지지 않잖아.
응. 그러니까. 지금 매실을 따고 있습니다.
여기 매실 있어요.
어, 복숭아밭에 매실나무가 한 세 그루 있어서 매실 따고 있어요.
왜 우리 안 나와?
자, 짜자잔.
매실 많이.
어디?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오, 매실 이만큼 땄어요, 우리.
예, 땄어요. 잘 따고 있어요.
음, 잘 따고 있어요. 자, 매실 줄 테니까 잘 받아보세요.
아, 너무 많아서 몰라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너무 많아서 몰라요.
네.
오, 매실. 한번 따보세요.
어, 이렇게.
어.
이제.
똑.
아, 조금 귀여워.
똑. 꾸. 짜자잔, 뒤에 뭐가 있습니까? 작은 아빠가 텐트 쳐줬어요. 저번보다 훨씬 더 큰 텐트네요.
더 커?
응, 지난번보다 훨씬 더 커.
어, 따고 왔어.
너 일 안 하고 뭐하냐?
아니, 이거 도라기놀이 하고 있다고.
게으른 배짱이가 생각난다.
무전기.
그래서 게으른 배짱이 우리는 부지런한 개미네.
아니야.
우리 이만큼 땄어요. 많이 땄죠, 매실?
백 개야?
어, 백 개 땄어요.
아빠 백 개 땄어. 이제 또 여기 눕자.
<laughs>
우와! 그림자다.
음, 그림자 뒤에 진짜 예쁘다.
와우. 천장이 뭐 나뭇잎이야, 모두. 엄마도 누워봐.
음.
대빵꾸입니다.
<laughs>
근데 엄마.
어.